하라 이런 거 신으면 되네. 조심해.
얘는 공주가 걸어다니.
레리 공주 같아?
너무 여름스럽다.
그러게 너무 여름이다. 아니야.
괜찮아.
대단하다.
시원한데.
요건 내한테 맞는 것 같다.
근데 엄마 이거 좀 예쁘다.
이건 좀.
근데 그냥 이거 사버릴까?
드레스라고 올리겠다.
근데 이제 좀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검정색류를 더 많이 신는데.
아니, 이쪽에 신어. 대단하다.
아니 좀 골라줘라.
이 끄집어내는 거 봐라. 좀 끄집어내고.
한이 운동화가 낡긴 하겠다, 그죠? 구두가 저거 지금 있으니까. 또 그게 마음에 들어? 아니 이런 게 좋은데 가볍고.
하나 둘 있어.
여기는 소파를 놓지 말고 식탁을 여기다 이런 데 놓고 그러면 안 돼요?
더 너무 아메리카 그거 아니야?
소파를 놓지 말고 식탁이나 이런 거 이제 식탁은 필요하니까 이제 책도 있고 뭐 이런 게 작업을 하니까.
근데 이게 저기 식탁 불이잖아, 저게.
아니 뭐 꼭 안 써도 되지. 근데 여기가 너무 좀 답답해.
한이가 비 온다고 그러더라.
식탁.
무슨
오 예.
채소 간단하게 이거.
돌고래 소리 정도.
한이야 빨리. 야 한이 하라야 붙어. 할아버지한테 붙어. 아 붙어 붙어 야호 하트.
귀여워.
만지는 것 봐. 아주 조심스럽게 만지네.
손이 만져보고 싶어. 누나, 누나. 만져보고 싶어? 다리도 만져보고 싶어. 실제로 다 해보고 싶구나. 만져봐, 만져보고 싶은데 다 만져봐.
아이고 보는 것 봐.
좋아한다. 예쁜 누나들 보니까 좋은가 봐. 만져봐. 그래, 직접 체험이 제일 중요한 거야.
반갑다. 누나들 다 쳐다보고 있어.
아니, 누워서 먹어도 되나?
야, 맨날 누워서 먹대.
그러니까 보통
누나들이 잘해주네. 아, 간다. 다 빤대, 뭐든지. 다행이만 다행이면 다 빤다.
황당하네.
왜 이나랑
띵. 아이고 이쁘네.
진짜 비싸다야.
자, 먹어 이제.
이거 뗄게.
안 가본데도.
쟤는 저거에 맞들려서 큰일이네. 우리가 운동하는 셈이야. 하라, 일로 가봐. 일로 가봐. 타봐. 발로 밀면서 하니야. 그것만 하지 말고.
뭔가 있는 거.
어?
꽁. 저쪽으로 선택했다 나. 나? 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타도 된다?
그러니까.
이렇게 회전하고 이렇게 이렇게 타고? 원래 아빠는 킥보드 이렇게 잘해도 이렇게 타지는 못했어?
어.
그래도 이렇게 쌩쌩 하고 멈췄을 때 멈출 수밖에 없었어?
그렇지.
그랬어 아빠?
어. 쉽지 않아?
나 구멍이 들어가볼래.
그러자.
그거 싫을 것 같은데? 아니야. 나도 거기 들어가 볼래. 언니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볼래. 이쪽도 싫어. 아빠 다 쉬울 것뿐인데 이쪽은? <laughs> 이거 할 수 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.
한이, 하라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쉬운 거야. 원래 어려운 거야. 한이 봐봐. 쉽지 않아 얘. 올라가봐. 할 수 있어 한이도.
아빠 해줘.
한이 할 수 있어. 올라가봐. 꼭 잡고 올라가봐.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. 올라가봐. 올라가도 돼.
원래는 이거 어렵게 만든 거야?
이거 봐, 언니처럼.
아빠 이거 원래 어렵게 만든 거야? 어려워.
우와.
나 여기까지 다시 이렇게 타고 내려왔어.
우와.
아빠. 언니야. 아빠 나 여기까지 타고 내려왔어. 아빠?
멋지네, 멋져.
아빠, 아빠?
여보세요?
아빠, 아빠 나 여기까지 타고
어, 왜? 어, 다시 돌아왔어. 그 아이캐스, 아이파크로. 애들 놀고 싶다고 해가지고 킥보드도 타고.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아까 전처럼.
근데 나한테는 이게 재미는 있어. 또 이렇게 내려간다?
매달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 안 잡아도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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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그래도 애기 거라고. 아빠 나 이제 이거 해볼게. 아빠 나 이제 이거 해볼게.
음.
이제 구멍 들어갈래, 구멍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팔아준다?
응.
여기도 해볼까? 으이야, 이야, 이야.
슉 나오세요. 아.
나 이거 해볼래.
그러자.
내가, 응? 이거 해볼래, 이거, 이 모양. 이거 처음 봤네. 그치?
응.
어? 여긴 없네. 어떡하지? 어떻게 내려가? 여기는
두두두두두두두 내려가.
나 이번에 이거 할래.
와, 잘 올라온다.
이거 어디로 올라가지? 어디로 내려가지? 여기는 사람 타고 내려가지? 됐다.
잘했네.
이거 해볼래. 이거 움직이는 거야?
아니야, 안 움직여. 밟고 넘어가는 거야.
나 조금 여기서 놀고 싶었는데. 안 되겠다, 빨리 놀아야겠다.